일단은 핸들은 레어 주네. 자, 일단은 한번 타봅시다. 쏘나타 N LINE. 자, 어떤지 한번 보자. 자, 외형 존나 못생겼어요. 우리가 알던 그게 아니야. 희망편이 아니라 절망편 그대로 왔고, 약간 넙죽넙죽하네요. 야, 귀엽다. 그냥 좀 못생기긴 했는데 약간 귀여워졌어. 자, 빠르게 감속 봅시다. 아, 감속 안 좋은 것 같은데? 아니, 잠 뭐야? 내가 뭐 잘못 봤나? 잠깐만. 아? 에? 뭐냐? 야! 야, 감속 왜 이래 이거? 저기요, 감속 왜 이래요? 나 감속이 140대 미쳤고요. 야, 감속 왜 이러냐 얘. 자, 안정성 봅시다. 개무섭네. 약간 뜨기는 하는데 막 그렇게 안 좋은 것 같지도 않은데? 이 정도면 뭐 그냥 평타? 그냥 not bad. 봅시다. 어? 야, 내가 잘못 봐. 야, 도검 봐, 도검 봐. 야, 도검. 도검이 남았다, 우리에게. 야, 도검이 남았다. 잠깐만, 왜 이래? 아이, 개좋네. 뭐야. 야! <laughs> 도검 안정성 봐. 자, 여기서부터 재면 되겠죠? 여기서 한번. 이게 팀전 기준이긴 한, 나쁘지 않은데? 팀전 기준으로 이제 팀부 기준 302? 아, 근데 나는 괜찮은 것 같은데? 성능은 나쁘지 않아요. 일반이 이 정도면은 괜찮지. 이게 차가 그렇게 커 보이지도 않거든? 아, 그냥 평균인데? 그냥 비슷한데? 작은 편이야 이 정도면. 괜찮아요. 나쁘지 않습니다. 자, 그러면은 그랑프리 한번 그랑프리에서 테스트를 좀 해볼게요. 오, 이런 건 이쁘다. 근데 이 차 뭐, 저 디자인을 띄워주고 이 차를 보여주면 어떡해요. 비교 존나 되게. <laughs> 너무한 거 아니냐? 야, 근데 이거 손이 뚫고 나오는데? 뭐야 이거. <laughs> 야, 손이 뚫고 나와. 무브기 때문에 이게 초반에 그냥 바로 쇼 치려다가 죽는 사람들이 태반일 거야. 나도 죽네? 아, 미안합니다. 일단은 동메달 가서 일단 엠블럼 먼저 먹고 해봅시다. 어차피 그랑프리를 여러 번 돌려야 되기 때문에. <laughs> 잠깐만, 코너 개빠른데? 야, 무분데도 코너가 빠른 게 체감이 되면 어쩌자는 거냐 이거.
아, 무브그랑이긴 한데 여러분, 카린이들은 차 없으면 이거라도 얻어 타는 게 낫겠다. 카린이 분들은 레어차도 없으면 이거 타세요. 좋다 얘. 아, 물론 이온비트 있으면 이온비트 타고, 이온비트를 얘가 잡지는 못하니까. 그래서 저역한다고요? 아, 자제 좀 해줘. 1600점은 가야 될 거 아니야. 엠블럼 먹어야지. 아, 좀 무부하시는 분인가? 왜 이렇게 잘하죠? 아, 그나마 얘가 감속이 빠르니까 좀 그건 있다. 얘 무브하면은 가끔 좀 코너가 답답할 때가 있어요. 근데 얘는 그런 게 없네. 그냥 좀 밀리네 오히려. 맞죠? 당연한 걸. <laughs> 당연한 거 아님? 당연히 그거 얻으려고 하는 거지. 이유가 뭐가 있어? <laughs> 그거는요, 말하면 안 되는 진실이야. 생각을 해봐. 우리가 메이플이 막 재밌어서 하는 건 아니야. 그런 느낌이랑 똑같은 거란 말이야. 야! 뭐야 이거! <laughs> 그 잘하는 사람들을 만났는데? 집중 좀 해봐야겠다. 아이씨! 에바죠? 야, 씨발, 이건 아니죠? 야! 미친놈들아! 존나 큰데요? 개 아픈데? 애초에 저기 공간이 있었어? 나 처음 당해 저기. 나는 이제 석쇠구이 좀 잡아야겠다 저거. 어이, 너무 아픈디? 나 리타만 하지 맙시다. 이런 식으로 위기를 하나하나씩 넘기는 거야. 그지? 많이 올라왔다. 아, 죄송합니다. 고의 아니에요. 예, 너무 나 양심 없는데 방금 거? 좀 죄송한데.
아, 근데 이거 이 정도면 안정성 괜찮은 것 같은데? 얘가 감속이 이렇게 좋은데 이 정도면은 뭐 봐줄만 하지 않나? 제가 펜드래곤 캐슬 아까 달려보려다 말았는데 안정성 괜찮아요 이거 진짜. 개 무섭네 진짜. 아, 잠깐만, 이건 아니죠. 야, 개 같은 거! 가속이!